흠뻑 무르익은 가을 속으로 나들이 가기 좋은 계절. 이 가을에 머물고 싶은 멋진 공간을 꾸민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갑니다.
오셨어요? 아, 여유 좀 부리고 있었어요. 제가 사실 늦은 휴가를 왔거든요. <laughs> 너무 좋아. 제가 진짜 여름에도 일하고 휴가를 못 갔잖아요. 지금 이렇게 따뜻한 햇살, 그리고 마음의 양식인 책을 또 좀 읽고요. 커피 한 잔과 함께 이 시간을 좀 여유롭게 즐길. 어, 바쁜 거 없잖아요, 우리. 음, 그냥 이렇게 탁 눈도 감고 이 햇살을 느껴보세요. 가을이잖아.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는데 오늘 일하시러 오신 분 아니세요?
이래야죠. <laughs> 그래. <laughs> 휴가는 무슨. <laughs> 내 주제에 휴가는 무슨. 커피 원샷하고 이제 일하러 가야 됩니다. 가자! 오늘도 일하러 가자! 화이팅!
아이들과 오래도록 머물며 쉬고 싶은 휴식 공간을 운영하며 동화 속 스테이 공간을 설계하는 권보미 대표의 귀농 이야기 만나보시죠.
저는 여기 너무 예뻐가지고 마치 휴가를 온 것 같은 그런 착각을 잠시 잠깐 <laughs> 드렸습니다. 이거, 이거 벗어놓고 <laughs> 열심히 이제 또 본업에 충실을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여기가 지금 스테이인 거예요? 음, 이 대문짝도 너무 감성 있잖아.
네네네, 여기.
하루 자고 가면 안 돼요, 우리 오늘? <laughs> 아, 여기 그럼 안에 구경 좀 시켜주세요.
네. 네, 안으로 들어가시죠.
어. 와, 여기가 지금? 와, 창이 너무 예쁜데요?
네.
공간 소개를 일단 좀 해주세요. 응.
네, 여기는 이제 군위군에 위치한 이 층으로 된 숙소고 독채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 공간이 어떻게 나눠져 있어요? 일 층에는
저희는 일 층, 네, 일 층에는 보통 이제 주방, 오시면 바로 보이는 주방 공간과 이제 다이닝 룸, 식사하시고 이야기하시는 공간 다이닝 룸이 있고, 또 옆으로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키즈 룸이 있고, 이 층에는 이제 침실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네. 아. 근데 꽤 커요. 이게 지금 몇 평 정도예요?
저희 아래 위 다 합쳐서 마흔일곱 평 정도. 네.
마흔일곱 평. 이 바깥에 마당까지 하면 더 넓은 거죠?
네네, 마당까지 다, 대지까지 다 하면 백삼십오 평 정도 됩니다.
오, 와, 이거 관리하시려면 좀 힘드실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선배님 실례지만 이제 뭐 결혼을 하셨다던가.
네, 결혼했고 아이도 일곱 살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어머, 어머. 아니, 그러면 남편분이랑 같이 운영을 하시는 거예요?
네. 오, 남편은 저 지금 이제 외국에 있고, 저는 네, 카자흐스탄이라는 나라에서 네,
외국에? 어디, 어디? 카자흐스탄.
그럼 거기에 지금 계시고 선배님은 여기 계신 거예요?
네, 저도 원래는 남편이랑 같이 카자흐스탄에서 같이 생활을 하다가 고향으로 이제 내려와서 이제 여름 아들이랑 같이.
네. 혼자만? 그것도 아들이랑 둘이서만?
네.
아니, 어쩐지 지금 살짝 둘러봤는데 장난감 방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아이들 취향 저격인 거예요. 아, 그래서 혹시라도 아이가 있으셔야지 이 정도의 센스가 있다 생각을 했거든요.
네네네네.
오, 그렇구나. 저 이 층도 좀 궁금한데 이 층도 한번 구경시켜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네네네. 이 층으로 올라가시죠.
어. 와. 와, 여기, 여기도 뭔가 일 층이랑 또 다른 느낌인 게 여기는 아예 딱 숙소가 있네요.
네네네. 여기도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는 이제 침실 공간과 이제 다이닝, 뭐 식사하시는 공간이 분리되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이 층에는 이렇게 침실 공간을 마련하고 일 층에는 생활 공간으로 하고 인테리어도 말씀하셨다시피 약간 좀 다르게 했어요.
어. 음. 네. 아. 네.
그래서 일부러 네.
어, 그러니까 여기는 뭔가 조금 더 색감이 일 층보다는 덜한 느낌이 있고 편안해요.
네. 그리고 원목 위주로 조금 꾸며가지고 약간 편안한 느낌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네. 어. 아니, 그러면 보통 어떤 업무들을 하세요? 제가 뭐 좀 도와드릴 게 있을까 해서.
네. <laughs> 오늘 하실 일이 많죠.
많아요?
<laughs>
이상하다. <laughs> 여유 있을 줄 알았는데.
저는 주로 이제 숙소다 보니 손님들이 퇴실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정리정돈 네, 주로 주 업무로 하고 있거든요.
네. 어, 네.
이제 오늘 이제 할 일이 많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내려가서?
<laughs> 네, 내려가서 먼저.
혹시 주방으로 가야 되나요?
네, 주방으로.
아, 나 주방에 있다가 오늘 여기 온 건데.
<laughs> 네.
주방에서 뭐 이렇게 좀 정리하고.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카자흐스탄에서 혼자 오실 결심을 하시고 온 거잖아요.
네.
남편을 두고 나 혼자 다시 온다는 게 쉽진 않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부모님이 어찌됐든 여기 계시니까 그래서 부모님을 믿고 <laughs> 네.
아, 네.
그래도 아이랑 아이를 혼자 키우는 것보다는 그래도 부모님과 같이 있으면 좀 든든한 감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그럼 지금 생활에 만족을 하세요? 어떠세요?
네, 저는 지금까지는 아직 만족을 하고 있어요.
음,
아이도 이제 이렇게 자연과 같이 친구처럼 지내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음, 네. 아, 그러면 맨 처음에 여기를 이제 만들어야겠다 생각을 하셨을 때 좀 도움을 요청할 곳들이 필요하잖아요.
네. 경북경제진흥원이라는 곳에서 청년 창업 그 프로그램이 있어요.
어, 네네네네.
청년 창업 지원해주는 거기에 이제 또 당선이 돼가지고 거기에서 또 경제진흥원에서 지원금을 또 받아서 요것도 같이 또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 도움을 받았던 부분은 어떤 걸까요? 좀.
저는 근데 이미 경제진흥원에 이렇게 했을 때는 이미 리모델링은 다 한 상태였어요.
어,
왜냐하면 그걸 기다리면서 이거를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은 하고 이 안에 집기를 채우는데 경제진흥원의 도움을 크게 받았죠.
네네네. 음. 아,
다른 분들은 이제 창업 이제 처음에 준비하는 준비 비용부터 이제 창업했을 때 뭐 저는 이렇게 숙소지만 제품 같은 거를 하시는 분들은 그 제품에 관한 기획이라든지 그런 거를 다 또 지원을 해주시고 다양하게 있으셔가지고 창업가들이.
네. 어, 네네네네. 그렇죠.
네.
처음 본 순간, 아, 여기다 하셨어요? 아니면 막 이 근처에 한 수십 군데를 보신 건지 아니면은
여기 집을 이제 리틀 포레스트 촬영할 때 제가 마침 군위에 친정에 와 있었어요. 아이 조리한다고 모아가지고 저도 막 그렇게 이렇게 네네 영화 촬영하고 이제 개봉하고 나서도 그 영화가 주는 여운이 너무 있으니까 자주 고향에 올 때마다 여기를 방문을 했었는데 이 공간이 그냥 너무 좋은 거예요, 느낌이.
그, 네, 어, 영화 촬영한다. <laughs> 음, 맞아요. 음, 네.
근데 그때는 아마 이게 매매를 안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포기한 상태였는데 정말 우연치 않게 카자흐스탄에서 새벽에 이렇게 인터넷을 찾는데 여기가 매물이 올라와 있어가지고 너무 놀래가지고 이제 한국 시간으로는 그때 새벽이었는데 바로 그냥 엄마한테 전화해서 엄마 여기가, 예, 여기가 왔다.
오, 네. 어. 허, 새벽에.
그래서 여기가 나왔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다음날 어머니가 이제 부동산에 가서 해보고 연락해보시고 보셔가지고 저는 그러니까 안에는 보지도 않고 그냥 바로 계약을 해버렸어요.
오. 그거 얼마나 마음이 그리고 또 막 이렇게 쿵쿵 뛰시면서 조급하셨을까 싶은 거예요.
신기했어요.
난 외국에 있고 이 매물을 나가면 안 되는데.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엄마한테 이제 새벽에.
맞아요. 그, 그때는 항상 외국 생활이 힘들어가지고 약간 조금 이렇게 무기력하게 했었는데, 어, 그때부터 이제 활기를 되찾고, 이제 그때부터 인테리어 공부를 하고, 그리고 두 달 후에 제가 귀국을 했거든요.
어, 네. 어, 네.
계약을 하고, 그래서 두 달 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죠.
오. 지금 이렇게 펜션을 운영을 하시는 거잖아요, 스테이를. 그러면 좀 힘든 점도 있을 것 같아요. 운영에 있어서 힘든 점?
운영하면서 아직 크게 힘든 점은 그렇게 많이 없는데, 이제 제가 오로지 아이랑 같이 하고 이 업을 하다 보니 아이랑 오롯이 보내는 시간이 없는 게 약간 조금 힘든?
음, 주말이. 어. 제가 이제 이런 감성 숙소 되게 좋아해요, 저도.
음,
그래서 맨날 새로 이제 어, 주변에 오픈한 게 없나 좀 찾아보는 스타일인데 그런 제 레이더망에 예약을 받습니다.
음, 예약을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팔로우를 해놨어요, 인스타그램을.
네네네. 음.
그래서 주로 그러면은 인스타그램으로 홍보를 하시는 건지.
네네네네. 맞아요.
어,
아직까지는 저는 예약 그 플랫폼도 그냥 어찌됐든 인스타그램에 이제 디엠으로 하고 있고 광고도 인스타그램으로 하고 있고 이게 저희 집에 오시는 주 타겟층이 이제 인스타, 예, 예, 맞아요.
음. 네, 요런 사람이죠. <laughs> 어디 감성 속성 없나?
인스타그램을 <laughs> 맞아요. 인스타그램을 하는 주 타겟이랑 너무 잘 맞아서 그래서 아직까지는 인스타그램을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어. 어, 그걸로 홍보도 하시고 이제 광고 비용을 지출을 하시는 건 거죠.
네, 네, 네. 네네.
앞으로 좀 이렇게 스테이를 해보고 싶다는 청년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좀 이런 조언을 해주고 싶다?
음. 음, 흔한 그런 감성의 공간 말고 진짜 제 나의 감성이 진짜 뚜렷하게 나타나는 공간이어야지 아, 이게 경쟁력이 있겠다라는 생각을 요새 계속 가지고 있어요.
음. 음. 미리미리 공부해둬라? 뭐 이런 것도 있어요.
공부 저는 진짜 처음에는 이제 카자흐스탄에서 두 달 동안 있었으니까 그때는 정말 전국에 잘 되는 스테이들을 다 그냥 분석 아닌 분석처럼 여기는 왜 잘 될까, 그리고 어떤 인테리어를 했을까, 그러면서 계속 저희 이제 이 공간에 어떤 식으로 할지 대입을 좀 많이 생각을 했어요.
네. 어. 음. 음.
이렇게 색깔을 많이 쓰는 집을 해야지라고 딱 처음부터 한 게 아니고 여러 가지를 보면서 어떻게 하면 더 경쟁력 있고 좀 새로운 스테이를 만들까 하고 계속 고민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결과물이 나온 거라서.
네. 음. 어. 감사한 분들에게 요리로 마음을 전해드리는 청농 쿡방! 어, 오늘 뭔가 기대되는 재료들과 함께인데요. 도와주실 분이 좀 오셨다고요?
네, 멀리서 오셨습니다.
멀리서?
네.
헉, 셰프님을 초대하셨나요?
<laughs>
한번 모셔볼까요, 그러면? 도와주세요. 한번 해주세요.
도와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일단 소개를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어, 저는 여기 여름빌라를 운영하고 있는 사장님의 남편, 어, 카자흐스탄에서 온 김현우라고 합니다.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그럼 오- 원래 카자흐스탄에 계시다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지금 귀국하신 거예요?
네. 어, 네. 휴가를 지금 받아서 지난주에 와서 지금 여름빌라 일을 도우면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그렇구나.
네.
어, 오늘 요리 같이 도와주시는 거죠, 그러면?
그럼요.
오,
저는 그냥 간단하게 유린기를 할 건데 이제 네, 근데 요새는 시판에 나오는 이런 텐더 같이 이런 게 있어가지고
유린기가 근데 안 간단한 요리인데. 네. 아, 네네네네.
음.
이거 텐더를 이용해서 이제 소스랑만 해가지고 버무리면 이제 중식당에서 먹는 유린기 비슷한 맛이 나서 그걸 준비해봤어요.
오. 아.
그럼 이거 어떤 분한테 좀 전달을 할지.
아, 저는 이제 군위에 내려오게 된 진짜 가장 큰 이유가, 내려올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친정 부모님이 아니었으면 저는 못 내려와서, 네, 그래서 친정 부모님에게 대접해드리려고 오늘, 네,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든든한, 음. 오, 기대가 되는데요. 엄마한테 또 장모님한테
<laughs>
네.
<laughs> 드리는 그런 요리잖아요. 그러면 일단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해 봐야 되는데 뭐부터 하면 좋을까요?
치킨을 먼저 이제 에어프라이어에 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재료를 이제 소스에 버무리는 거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음, 찍어요.
그러면 저 궁금한 게 얼마 만에 지금 오신 거예요, 한국에?
한국에 이제 겨울에 한번 왔었고, 이제 한번.
아, 근데 그러면은 진짜 자주 봐야 오, 육 개월에 한 번인 거죠.
그렇죠. 일 년에 두 번 정도.
음, 두 분이 근데 더 애틋해지실 것 같아요. 어때, 어때요?
매일 영상통화를 하지만은 그걸로 절대 채워지지 않죠.
어. 그죠. 실물로 내가 이제 보고 목소리도 막 가까이서 듣는 거랑 화면 통해서 또 보는 거랑은 다르잖아요.
맞습니다.
어, 아, 그러면은 처음에 나는 이제 카자흐스탄 말고 군위로 갈 거야 라는 이야기를 하셨을 때 어떠셨어요?
네. 오히려 저는 굉장히 좋았어요. 왜냐하면은, 어, 아니, 카자흐스탄에서, 카자흐스탄에, 어, 아이가 두 살 때, 아, 세 살 때 이렇게 데리고 가서 일 년 가까이를 카자흐스탄에서 지냈었거든요.
어, 어? 엥? 아, 네. 네.
그리고, 네, 아이를 데리고 거기서 육아를 한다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었죠.
힘드셨겠다. 그랬구나.
네.
그리고 나서 이제 군위로 딱 오셨잖아요. 그러면서 좋아진 것도 있고, 이렇게 못 봐서 또 좀 아쉬운 것도 있고, 그렇죠.
아이의, 예, 아빠의 부재는 너무 크니까 그게 가장 큰 것 같고, 네, 뭐 다른 거는 뭐 다 좋죠.
음, 음.
음.
<laughs> 한국이 좋더라고요.
네, 사실
어딜 가도 한국이.
그건 맞아.
<laughs>
우리나라 최고지.
이 집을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어요.
계속 계속. 그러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갑자기 새벽 세 시에 저를 막 깨우면서 정말 반짝거리는 눈으로 이거 해보고 싶다.
눈이 반짝이셨죠? 네.
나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고민을 일 초도 안 했어요. 저희 와이프의 그 얼굴 표정을 보니까 해줄 수밖에 없는 그런 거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이 빌라가 너무 고마운 거예요.
어.
너무 고마운 존재예요, 여름 빌라.
음.
음, 좀 궁금한 게 있는데 두 분이요, 어떻게 만나셨어요?
네.
저희도 저도 물리치료사여가지고 저희
반전!
네.
<laughs> 저도 병원에서
병원에서 만났습니다.
어,
뭐,
근무할.
사내, 사내 커플?
이 정도 하면 될까?
네네네네. 저희 병원에 이제 팀장님이셨고 저는
어, 어머,
네.
이제 막 한 이 년 차, 뭐, 네.
신입.
네.
아,
신입으로 만났었죠.
일한 이 년 차 신입.
입사했을 때 나의 사람이라는 것을 직감하셨나요?
네.
오, 진짜? 진짜?
네. 직감했습니다.
어, 어떤 모습에서? 들어오는 모습에서?
네. 들어오는데 막 뒤에서 막 아우라가 막 엄청나시더라고요.
나 여기 못 있겠네.
네. <laughs>
저는 아니었어요.
어, 예! <laughs> 아니야. 어떤 모습에 또 결혼 결심하게 되셨어요, 선배님은?
되게 공부를 열심히 가르쳐 주셨어요.
사내.
그래서 저는 이제 똑똑해 보이네 사람이 어, 좀 똑똑하네, 뭐 밥 굶기진 않겠다.
아. 어. 어, 그런 유식한 모습, 유식해 보이는 그런 모습에 또 매력을 느끼시고 자상하게 챙겨주시고 이런 모습에 여전히 잘 챙겨주시나요?
<laughs> 네네네. 네, 뭐 한 달에 한 번, 일 년에 한 번 보니까 뭐, <laughs> 뭐 시대.
<laughs>
네.
어, 오시네.
오, 마침 아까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laughs>
많이 샀어요?
네.
아니, 아니, 괜찮아.
노릇노릇 아니고요? 밑에다 이렇게 양상추 뜯어서 깔아주는 거군요.
네네네. 여기서
음.
드리면
어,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 완성이 됐으니까 또 이제 가셔야
네.
네.
되잖아요.
네.
언제 출국하시나요?
이 주 뒤?
네. 이 주 남았습니다.
이 주 뒤 우리 이제 와이프에게, 선배님에게 하시고 싶은 이야기 서로 좀 바라보시면서.
어,
네.
<laughs>
이렇게 내가 외국에 나가서 일하게 된, 되고 어떤 굉장히 너- 힘든, 힘든 짐을 안겨준 것 같아서 항상 미안하고, 그래도 여기서 이렇게, 어, 본인의 모습을 찾아가면서 생활하는 모습을 보니 또 한편으로 너무 뿌듯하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 아들 항상 씩씩하고 건강하게 키워줘서 고맙고 그리고 항상 마음속으로 나를 응원해줘서 너무 고마워.
온다, 온다. 음. 음.
그만큼 나도 우리 자기를 응원할게.
타국에서 나가가지고 업하는 게 힘든 거를 더 잘 아니까 저도 이제 여기서 열심히 하고 우리 가족 다시 모여서 살 때까지 한번 열심히 다시 살아봅시다. 사랑해.
어, 어, 너무 좋아.
<laughs>
장모님,
엄마, <laughs> 이거 맛있는 거 들고 갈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여기 선배님 나고 자란 곳이 여기예요?
네네네네.
아니 왜 리틀 포레스트를 좋아하시는지 알겠다. 안녕하세요.
예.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딸이랑 사위. <laughs> 두 분이 맛있는 거 해오셨어요. <laughs> 요거 먼저 맛 좀 보세요.
네.
요거 어머님이 되게 맛있게 드셔가지고
예, 우리 딸내미 이거 진짜 맛있게 하거든.
오늘은 특별히 우리 사위랑 같이 만들었어요.
응, 더 맛있겠다, 그지야?
어, 어. <laughs> 어.
어, 딱 맞게 또 먹고 싶은데 해가 왔네.
지금 또 일하다 보면은 여기에 배가 출출하거든요. 어떠세요? 우리 아버님부터.
음, 맛있다. 새콤달콤하고 사과가 들어가서 더 맛있네.
어.
음, 우리 집
어.
응, 응, 응.
사과.
그러니까 우리 집 사과 이렇게 맛있고.
마침 출.
음, 저번에 그
<laughs>
잘 먹었어요, 이거.
맛이다.
저번에 그
맛있다.
사위 있잖아요. 처음 봤을 때 어땠어요? 지금 말이 또 서로 다를 수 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요걸 검증의 시간.
처음에는, 예, 처음에는 제가 제일 먼저 만났거든요.
어, 처음에 봐봐. 처음에는 나오잖아. 어.
그때 마침 그, 뭐 데려주러 왔다가 인사를 하더라고요.
얼떨결에 인사했구만.
예, 그래 왔는데 처음 봤는데 막 나 억수로 잘했어요.
네. 네. 아, 처음부터.
얘기도 재밌게 하고 막 진짜 괜찮았다.
어.
처음에 아마 마음 들었어요.
우리 아버님은?
좋았어요.
제일 처음에는 괜찮대요.
<laughs> 이거 거의 백 점 만점 주신 거거든요,
네.
맞아요.
지금. 어, 처음에 우리 따님이 나 카자흐스탄 가야 돼 할 때 어떠셨어요?
음, 저는 처음부터 이제 사위에 그 얘기할 때 일단 젊으니까 한번 가봐라 했어요.
응. 네. 어, 오, 되게 이렇게 좀 응원하고 진취적인 삶을 응원하는 우리 아버님은 어떠셨어요?
<laughs>
딸이 간다고 하니까.
같이 잘 가르쳤어요.
그래도 지금 뭐 떨어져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또 딸내미도 지금 너무 잘하고 있고 지하는 또 장사도 그렇고 애도 너무 잘 키우고 있고 또 사위도 멀리 있어도 뭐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그 지금, 지금처럼만 하면 괜찮아요.
그러니까요.
이쁘게 잘 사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금방 열심히 해서 한국 들어와서 우리 가족 같이 예쁘게 사는 거 보여드릴게요.
음. 그게 최고지.
네, 네.
리틀 포레스트가 영화 속 이야기만은 아님을 몸소 보여주고 있는 권보미 대표. 앞으로도 머물고 싶은 좋은 스테이 공간 꾸려가길 응원합니다.
선배님의 최종 목표도 좀 궁금해요. 앞으로 좀 이렇게 하고 싶다?
군위에 많은, 저 말고도 많은 청년분들이 계시거든요.
음.
이 청년분들과 재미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이제 군위에 오시면은 한 공간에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 싶습니다.
음. 오. 약간 청년들의 복합 문화 공간 이런 건가요?
어, 이게 청년들도 이용할 수 있지만은 이제 군위에 이렇게 농사, 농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뭐 그리고 그 외에 다른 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군위에서 이제 관광객들이 오시면은 너무 다 떨어져 있고 식당도 어디 있는지 모르고 카페도 네, 어디 있는지 모르고 그래서 그런 거를 같이 한 곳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왜 제주도 가면 한 번에 할 수 있는 그런 큰 공간을 군위 청년들만의 느낌으로 한번 만드는 네, 그런 공간을 한번 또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어. 어. 흩어져 있고. 오. 네네네. 오. 아니, 우리 선배님이 그걸 주도적으로 이끌어 가신다면 지금 이렇게 예쁜 색감의 뭔가 그런 공간이 탄생할 것 같아요. 개성이 뚜렷한.
음,
아, 거기 하면서 딱 떠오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어, 응원 드리겠고요.
<laughs> 네.
저희는 또 우리 선배님의 기운을 받아가지고 다음 주인공을 찾아서 다음 선배님 만나러 또 가봐야 되는데요. 저희 요 구호가 있거든요.
네.
한번 같이 해주실 수 있나요?
어, 네네네네.
네, 그럼 해볼게요.
네.
청년 농부들의 유쾌한 농촌 생활은 계속된다. 청농 포레스트!
포레스트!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 후배님들. 저는 빌라라는 독채 숙소를 운영하고 있는 권보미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시골에 내려와서 창업하는 게 되게 힘들었는데 이제 경제진흥원이라든지 청년 창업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사업이 꽤 많더라고요. 이제 그런 데서 도움을 받기도 하고 이제 군위에서 다른 분들도 도움을 많이 주셔서 어렵지 않게 창업을 하고 있고 지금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네, 언제든지 창업의 꿈이 있으신 분들은 빌라로 찾아오셔서 언제든지 물어보시면 제가 모든 걸 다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창업을 하시고 계신 분들, 하고, 하고 싶으신 분들 모두 다 응원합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아빠가 항상 강조하시는 게 맛과 멋, 서비스가 갖춰져야 된다. 이제 그거에 충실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